뉴델리의 공기가 달라진 건 경기 시작 전부터였다. 관중석의 온도는 뜨거웠고 코트 위의 조명은 차가울 정도로 선명했다. 선수들이 몸을 풀 때마다 라켓 스트링이 미세하게 떨렸고 스태프들의 무전은 더 짧아졌다. 오늘은 무언가 나온다 는 예감은 늘 이런 디테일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예감은 보통 매치 포인트에서 터진다. 그런데 이번에는 매치 포인트가 아니라 경기 밖 숫자에서 터졌다. 오늘 우리가 들고 온 건 하이라이트가 아니다. 랠리도, 환호도, 스매시의 각도도 아니다. 오늘의 주제는 계산서 다. 2026 인도 오픈을 기점으로 안세영이 현실적으로 열어놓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총상금의 최대치. 그리고 그 숫자가 왜 한국 배드민턴 역사상 신기록이라는 말까지 끌어냈는지 유튜브형 기사 톤으로 풀어본다. 단, 여기서 말하는 금액은 단일 대회 상금만이 아니라 성적이 만들어내는 파급 효과까지 포함한 시나리오 다. 스포츠에서 성적이 한 번 터지면 돈은 생각보다 멀리까지 따라붙는다. 대부분의 팬은 상금을 이렇게 묻는다. 우승하면 얼마 받아요? 질문 자체는 당연하다. 하지만 상금의 진짜 무서움은 한 번에 받는 액수가 아니라 연쇄로 붙는 구조에 있다. 상위권 선수들은 대회에서 성적을 내면 상금이 생기고 그 성적이 랭킹을 밀어올리고 랭킹이 시드를 바꾸고 시드가 대진의 안정성을 키우고 그 안정성이 다시 성적 확률을 높인다. 그리고 이 흐름이 일정 구간을 넘으면 계약에 붙어 있는 인센티브 트리거가 동시에 여러 개 켜진다. 그때부터 대회 상금이 아니라 시즌 총액이 폭발하기 시작한다. 지금 안세영이 바로 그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게 핵심이다. 먼저 가장 단순한 숫자부터 잡자. 인도 오픈 한 대회에서 벌 수 있는 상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회 상금은 총상금 풀에서 라운드별로 정해진 비율을 배분하는 구조를 따른다. 대회마다 규모가 다르고 연도마다 조정될 수 있지만 오늘은 이해를 돕기 위해 하나의 가정값을 놓고 간다. 인도 오픈이 월드투어 상위 등급 대회라고 가정하고 총 상금을 미화 85만 달러로 설정해보자. 이 수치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 그로부터 파생되는 구조가 중요하다. 여자 단식 우승자가 가져가는 몫을 대략 8만 달러 전후로 잡으면 원화로는 환율을 1달러에 1, 350원으로 가정했을 때 약 1억 원을 조금 넘는 규모가 나온다. 준우승은 대략 절반대, 4강은 그보다 더 내려간다.
여기까지는 많은 사람이 큰 돈이긴 한데 신기록까지라고 생각할 수 있다. 맞다. 단일 대회 상금만 보면 역사상 신기록이라는 말은 한방에 설득되기 어렵다. 그래서 제목이 인도 오픈 이후 다. 인도 오픈이 끝난 뒤에 붙는 돈이 훨씬 크기 때문이다. 스포츠 업계에서 진짜 돈은 종종 상금 바깥에서 나온다. 상금은 공식 구조에 의해 정해져 있어 예측이 가능하지만 성과 보너스는 성적이 누적될수록 덩어리로 커진다. 특히 세계 정상급 선수들에게는 계약서의 본문보다도 작은 글씨로 적힌 조건들이 더 무섭다. 특정 순위를 유지하면 얼마, 특정 등급 대회에서 우승하면 얼마, 연속 결승을 만들면 얼마, 연간 승률이 어느 수준을 넘으면 얼마. 이런 조건들은 하나만 놓고 보면 크지 않아 보이지만 동시에 달성되면 합산이 갑자기 커진다. 그리고 상위권의 연속성은 그 동시 달성을 현실로 만든다. 여기서 단독 포인트를 하나 꺼내보자. 업계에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트리거라고 한다. 트리거는 스위치다. 스위치가 켜지면 돈이 붙는다. 중요한 건 트리거는 단일 성적이 아니라 구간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다. 세계 랭킹 1위 유지 같은 조건은 하루 반짝 우승으로는 달성되지 않는다. 시즌 내내 상위 라운드를 꾸준히 밟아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트리거를 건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선수의 레벨이 특정 구간에 들어왔다는 뜻이다. 안세영은 지금 그 구간에 서 있다. 인도 오픈은 그 구간을 확인하는 대회가 아니라 그 구간을 가속하는 대회가 될 수 있다. 그럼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정 시나리오를 짜보자. 인도 오픈에서 우승 혹은 결승급 성적을 낸다는 전제는 가정이다. 하지만 이 가정이 들어가면 이후의 흐름이 현실적으로 설명된다. 우승을 했다고 치자. 회 상금 8만 달러 전후가 찍힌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이해한다. 다음은 랭킹 포인트 효과다. 포인트는 현금이 아니다. 하지만 포인트는 조건을 만든다. 조건은 돈을 만든다. 예를 들어 연말 세계 랭킹 1위를 유지하면 10만 달러, 슈퍼 750 이상급에서 우승하면 3만 달러, 연속 결승을 만들면 2만 달러 같은 성과 보너스를 가정해보자. 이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구조를 모델링한 예시다. 실제 조건은 계약과 규정에 따라 다르다. 다만 모델링의 목적은 하나다. 왜 합산이 커지는가를 보여주는 것. 가정대로라면 인도오픈 우승 상금 8만 달러에 더해 성과 보너스가 15만 달러 수준으로 붙을 수 있다. 합치면 23만 달러다. 원화로는 대략 3억 원을 넘어간다. 여기서 이미 단일 대회 상금의 몇 배가 되어버린다. 사람들은 이 지점에서 처음으로 고개를 든다. 아, 오픈 이후라는 말이 이거였구나.
그래도 아직 끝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 인센티브는 인도 오픈 덕분에 생긴 돈만이 아니라 인도 오픈이 만든 흐름이 시즌 전체를 바꾸면서 생기는 돈이기 때문이다. 상위 시드가 안정되면 다음 대회에서 상위 라운드 진출 확률이 미세하게 올라간다. 그 미세함이 쌓이면 연속성이 된다. 연속성이 생기면 상금이 쌓이고 인센티브의 조건도 더 쉽게 맞춘다. 결국 돈이 돈을 부르는 게 아니라 성적이 성적을 부르고 그 성적이 돈을 부른다. 여기서 시즌 누적 상금 시나리오를 하나 더 얹어보자. 슈퍼 500급 우승 한 번을 가정해 3만 달러, 1000급에서 준우승 한 번을 가정해 6만 5천 달러, 4강 두 번을 가정해 합산 3만 6천 달러. 이것만 추가해도 13만 1천 달러가 더해진다. 그러면 아까 23만 달러에 13만 1천 달러가 붙어 총 36만 1천 달러가 된다. 환율 1, 350원 기준으로 약 4억 8천만 원대다. 이제 신기록이라는 단어가 왜 나오는지 감이 잡히기 시작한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숫자가 딱 한 번의 우승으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우승은 트리거를 켜는 스파크고 실제 폭발은 연속성에서 나온다. 상위 라운드를 계속 밟는 선수는 상금을 조금씩 쌓는 게 아니라 조건을 연쇄로 달성하면서 덩어리로 쌓는다. 이게 상위권이 돈을 버는 방식이다. 그럼 한국 배드민턴 역사상 신기록이라는 말은 어디까지 현실적인가? 여기서 우리는 종목 구조를 봐야 한다. 배드민턴은 축구나 야구처럼 팀리그의 거대한 고정 연봉이 중심이 되는 종목이 아니다. 일정 수준의 지원과 계약은 있지만 대중이 체감하는 큰 액수는 상금과 성과 보너스가 누적될 때 만들어진다. 그래서 기록이 나오는 방식도 다르다. 한 번 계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즌 내내 성적이 이어질 때 누적 총액이 커져서 기록이 된다. 지금 안세영이 맞이한 구간은 바로 그 누적 총액이 급격히 커질 수 있는 구간이다. 업계 사람들이 말하는 숫자가 뛰는 구간에는 스위치가 있다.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 이 점프한다. 대표적인 스위치가 세 가지다. 세계 1위 유지 혹은 연말 톱 1, 3 유지 같은 지속 조건, 스위치. 이건 상금이 아니라 시즌의 얼굴값에 가깝다. 꾸준함이 가치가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보너스 덩어리가 커지는 경우가 많다. 750 이상급 우승 혹은 연속 결승 같은 서사 조건, 스위치. 이 조건이 켜지면 노출이 커지고 노출이 커지면 다음 협상에서 레버리지가 생긴다. 즉 돈이 단순 지급으로 끝나지 않고 다음 시즌의 조건에도 영향을 준다. 연속성, 즉 우승이 아니라 상위 라운드의 연쇄라는 확률 조건, 스위치.
이게 켜지면 승률 연속 성적 같은 조건들이 함께 켜지면서 인센티브가 동시다발적으로 붙는다. 안세영은 이미 상위권의 필수 조건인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로 평가받는다. 그 위에 인도 오픈 같은 시즌 초반 주요 대회에서 의미 있는 성적이 더해지면 세 스위치가 동시에 켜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이때부터 총액은 조금 더가 아니라 다른 구간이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묻는다. 그럼 실수령은 얼마냐? 사실 실수령은 변수가 많다. 세금, 현지 원천징수, 환전 수수료, 비용, 분배 규정, 개인의 계약 구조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오늘 글은 실수령이 아니라 규모를 다룬다. 하지만 규모를 보는 이유는 명확하다. 규모가 커져야 시장이 움직이고 시장이 움직여야 종목이 확장되며 확장된 종목이 다시 선수의 가치를 끌어올린다. 안세영의 숫자가 커지는 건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최정상에서 만들 수 있는 가치의 상한선을 바꾸는 일일 수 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은 돈이 많아진다는 사실이 선수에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점이다. 돈이 커지면 관심이 커지고 관심이 커지면 질문이 거칠어진다. 스포츠는 원래 기록을 묻지만 돈이 붙으면 사생활과 소문까지 붙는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안세영이 보여주는 태도는 돈의 크기에 흔들리는 태도가 아니라는 점이다. 오히려 돈이 커질수록 선수는 더 조심스러워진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인터뷰 한 문장이 다음 프레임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더 상위권은 실력만으로 서 있지 않다. 실력과 함께 관리로 서 있다. 그 관리의 능력이 성적의 지속성을 만들고 지속성이 결국 총액을 만든다. 이쯤에서 오늘의 핵심 문장을 다시 꺼내야 한다. 인도 오픈 이후. 인도 오픈은 단순히 상금이 큰 대회라서가 아니라 시즌의 트리거가 켜지는 지점이라서 중요하다. 시즌 초반에 큰 성적이 나오면 이후 일정에서 선수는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한다. 더 유리한 위치는 더 높은 성적 확률을 만들고 성적 확률은 누적을 만든다. 누적이 만들어지면 인센티브는 덩어리로 붙는다. 그리고 그 덩어리의 합이 신기록이라는 단어를 불러온다. 이 글에서 제시한 가정 시나리오의 결론은 단순하다. 인도 오픈 우승 상금 8만 달러 전후의 구간에서 인센티브와 시즌 누적까지 결합하면 36만 달러 전후의 구간이 열릴 수 있다. 원화로는 4억 원대 후반. 여기서 더 좋은 흐름이 붙거나 더 많은 상위 대회에서 상위 라운드를 밟는다면 이 구간은 더 넓어진다. 반대로 성적이 삐끗하면 이 구간은 줄어든다. 그래서 이것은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이다. 하지만 스포츠가 원래 그렇다. 확정은 경기 후에 오고 가능성은 경기 전에 시장을 움직인다. 그리고 우리가 이 가능성에 주목하는 이유는 하나다. 이 숫자는 단지 누군가가 돈을 많이 번다는 얘기가 아니다. 이 숫자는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최정상급 선수와 함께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그리고 한국 선수들이 국제무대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경제적 가치의 상한선이 어디까지 열리는지 보여주는 신호다. 종목의 스케일은 경기장 안에서만 커지지 않는다. 숫자가 커질 때 시선이 커지고 시선이 커질 때 종목이 커진다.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질문 하나를 남겨보자. 그럼 신기록은 진짜 나올까? 대답은 이렇게 해야 한다. 신기록은 한 번의 우승으로 나오지 않는다. 신기록은 한 시즌의 흐름으로 나온다. 안세영이 인도 오픈 이후에도 상위 라운드를 계속 밟아 연속성을 만들면 오늘의 계산서가 과장이 아니라 예고가 될 수 있다. 반대로 연속성이 끊기면 이 계산서는 그저 가능했던 미래로 남는다. 결국 모든 건 다시 코트로 돌아간다. 숫자는 코트를 따라가고 코트는 다시 숫자를 바꾼다. 뉴델리의 밤은 생각보다 빨리 내려앉는다. 경기장 밖으로 나오는 길. 팬들은 여전히 휴대폰을 들고 있고 스태프들은 장비를 정리하며 다음 도시를 준비한다. 그 사이 어딘가에서 또 하나의 계산서가 만들어지고 있을 것이다. 인도 오픈 이후 안세영의 시즌은 이제 성적만이 아니라 구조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구조가 가장 무서운 순간은 우리가 그것을 숫자로 확인하는 순간이다. 그리고 지금 그 숫자가 보이기 시작했다. 작게 덧붙이면 오늘 제시한 금액은 이해를 돕기 위한 가정과 시뮬레이션에 기반한 범위값이며 실제 지급액은 대회 상금표, 환율, 세금, 규정 및 계약 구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하지만 하나만은 분명하다. 인도 오픈 이후 안세영에게 열려있는 총상금의 길은 지금까지 한국 배드민턴이 경험해보지 못한 구간으로 향하고 있다. 신기록이라는 단어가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그 구간을 성적으로 계속 밟아나가는 일이다.